날씬해지고 싶다는 욕망으로 삶의 절반 이상 동안 다이어트를 항상 염두에 두고 살아온 여성이 있습니다. 그 여성은 굶기, 디톡스, 칼로리 제한, 탄수화물 사이클링, 간헐적 단식 등등 안 해본 다이어트가 없었습니다. 살은 잠시 빠졌지만 언제나 다시 제자리로 돌아왔고 그럴 때마다 자괴감과 자책감에 빠져 우울한 일상을 보냈습니다. 살이 빠지면 기뻐하는 것도 잠시 항상 두려움과 불안감에 시달렸습니다. 금지된 음식을 먹으면 죄책감을 느꼈고 다이어트 규칙을 한 번이라도 어기면 자책했습니다. 음식 때문에 스스로와 타협을 하면서 자신과의 신뢰를 깎아먹었습니다. 바디 프로필을 준비하거나 대회를 준비할 때는 폭식증까지 앓았습니다. 그 여성은 다이어트 사고방식과 미래에 대한 불안감으로 우울한 나날을 보내왔지만 산책과 웨이트를 통해 우울의 늪에서 빠져나올 수 있었습니다. 네, 그 여성이 바로 접니다. 제 삶을 일으켜 세운 이 운동의 효과를 알리고 싶어서 트레이너가 되었습니다.
스스로 자신감을 가지고 더 본인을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트레이너를 업으로 삼아 이 년간 일하면서 수많은 여성 회원님들을 만나왔습니다. 하지만 운동을 배우러 온다기보다는 빡센 식단과 운동을 하기 위해 헬스장을 찾아오는 여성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운동을 다이어트 용도로만 사용하려는 것이 너무 안타까웠고 식욕과 싸우려 하고 그 식욕을 이기지 못하면 자책하는 모습을 보는 게 너무 힘들었습니다. 폭식증을 알아본 저는 어떻게 하면 과식 폭식이 생기는지 알고 있었기 때문에 제한 없는 식사를 제안했지만 스스로 식욕과 싸우는 길을 택하고 그 식욕을 못 이기면 자책했습니다. 제가 힘들게 겪었던 과정들을 대부분 여성들이 겪고 있다는 사실을 마주하니 마음이 너무 아팠어요. 그래서 이 문제를 진짜로 해결하고 싶었습니다. 왜 나를 포함한 많은 여성들은 식욕과의 전쟁을 치러야 할까? 평생 이런 고통 속에 살아야 하나? 그러면 그 삶은 너무 불행할 것 같다. 내가 그 문제를 확실하게 해결하고 나랑 같은 고통을 겪는 타인의 문제도 확실하게 해결해주고 싶다. 이 악순환을 정말 끊어버리고 싶다는 욕망으로 매일매일 밥 먹고 운동하고 공부만 했습니다. 공부한 지식을 저한테 적용하여 스스로를 훈련시켰고 확실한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그 지식과 경험을 토대로 집필한 다이어트 탈출 전략이라는 전자책을 판매 중이며 변화하고자 하는 의지는 있으나 혼자서는 도저히 어려운 분들을 한정하여 컨설팅을 진행 중입니다.
뭐 예를 들어 어어 그 기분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선택한다는 기분이 되게 심하죠. 맞아.
그전에는 진짜 너무 제 욕망만 채우고 산 느낌?
어.
그런 저는 약간 그거에 대한 걱정이 엄청 컸거든요.
음.
제가 저를 조절 못하고 할까 봐. 근데 그, 어, 근데 그런 거는 한 번도 없고 진짜 그냥.
정신을 놓아버릴까 봐. <laughs>
그리고 저는 솔직히 쌤이 처음에 막 그런 얘기를 했을 때 습관 어 얘기를 했을 때 그게 약간 뭔지 이해를 못했어요.
믿음, 습관, <laughs> 이해가 안, 맞죠?
그러니까 그게 뭐지? 이게 아니라 그냥 아예 그 말 자체가 개념을 이해 못했어요.
무슨 말이야, 그게. 어.
근데 이걸 해보니까 아 이게 쌤이 한, 하자고 한 게 이런 거구나. 그러니까 이렇게 하, 어 진짜 그게 뭔지
경험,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냥 이게 진짜 말로만 듣는 거랑 내가 실제로 경험해보는 거랑 차원이 그냥 다르고.
응, 해보는 거랑.
타인의 변화를 보면서 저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뿌듯함을 매일매일 경험하고 있고, 많은 여성분들이 더 이상 다이어트라는 허상에 시간과 에너지를 쓰지 않고 건강하고 평화롭고 행복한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서 큰 소리를 내기로 결정했습니다. 살 빼는 방법은 수천 가지입니다. 하지만 그 방법은 사실 체중 감량 체험하기입니다. 여러분, 오 킬로그램를 감량하는 체험을 하고 싶으신가요? 아니면 오 킬로그램를 뺀 채로 평생 살아가기를 하고 싶으신가요? 저는 감량한 상태로 살아가는 삶을 지향합니다. 그리고 이 과정은 너무너무 느리지만 정신적인 고통 없이 평화롭게 진행되며 의지력을 소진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원래 하고 있는 다른 일과 함께 병행할 수 있습니다. 한번 제대로만 하면 평생 힘들이지 않고 원하는 몸으로 살아갈 수 있어요. 느리지만 확실한 변화를 선택할 수 있도록 저는 이 채널을 통해 여러분들을 설득하고 싶어요. 제가 어떻게 폭식증과 다이어트 강박에서 벗어나 평화로운 일상을 살아가게 됐을까요? 저는 딱 한 가지 행동밖에 하지 않았어요. 직관을 찾는 연습만 했습니다. 직관적 식사자로 거듭날 수 있는 열 가지 원칙을 제시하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에 제가 폭식증, 다이어트 강박을 극복할 수 있었던 방법들이 다 나와 있었어요. 여기서 제시하는 열 가지 원칙들을 제 경험과 섞어서 실제로 여러분의 삶에 도움이 될 수 있게끔 이야기를 공유하려고 합니다. 직관적 식사가 뭘까요? 직관적 식사는 뇌의 세 가지 영역을 모두 수용하는 것입니다. 파충류의 뇌의 본능, 변연계의 감정, 신피질의 이성적 사고를 활용하여 필요한 정보를 전부 얻을 수 있다고 믿는 것을 뜻해요. 말이 조금 어렵죠? 이거를 쉽게 설명해드리면 직관적 식사자가 된다는 말은 자신을 믿는다는 뜻입니다. 우리 모두는 훌륭한 시스템을 이미 가지고 있습니다. 굳이 의식하지 않아도 자동적으로 무의식적으로 활성화되고 있는 훌륭한 시스템이 있는 덕분에 우리는 에너지를 절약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직관적 식사자는 뭐가 건강에 좋다더라, 살이 빠진다더라, 살이 찐다더라, 뭐는 안 된다더라 이런 외부적인 정보가 아니라 내 감정과 기분, 내가 실제로 느끼는 신호를 바탕으로 행동을 결정하고 그 결정을 믿습니다. 여러분, 직관을 찾으면 몸이 필요한 만큼만 먹게 됩니다. 우리는 외부 환경에 의해 직관을 잃었기 때문에 자신에게 진짜 만족감을 주는 음식이 무엇인지, 어느 정도의 양을 먹어야 내 몸과 정신이 편안한지 제대로 알지 못하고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어요. 우리가 살이 찌게 된 원인, 폭식증을 앓게 된 원인, 다이어트 강박에 갇혀서 삶을 살아가게 된 이유는 바로 직관을 잃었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수만 가지로 많아 보이지만 사실 원인은 단 한 가지예요. 바로 직관을 잃었기 때문에 수많은 문제들이 발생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해결책도 단 한 가지입니다. 우리는 직관을 찾는 노력만 하면 됩니다. 저는 직관을 찾는 연습을 매일매일 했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음식이 무엇인지, 그 음식을 왜 좋아하는지, 내가 언제 자고 일어나는 게 컨디션이 가장 좋은지, 어떤 음식을 먹어야 미각을 만족시키는지, 그리고 얼마큼 먹어야 내 정신과 몸을 가볍고 명료한 상태를 유지시킬 수 있는지를 궁금해하면서 매일매일 기록하고 개선했습니다. 자신과 친해지는 시간을 가져본 적이 있으신가요? 누구나 친해지고 싶은 사람이 생기면 친해지려고 이것저것 많이 물어보고 그 친구의 관심사나 특별히 좋아하고 싫어하는 게 뭔지 궁금해집니다. 그 친구의 기분이 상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서 자연스럽게 배려하게 되고 나와 있으면 즐겁길 바라는 마음으로 그 친구의 관심사 위주로 대화를 이끌어 나가려고 하죠. 우리는 친해지고 싶은 상대에게 아주 아주 친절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자신을 어떻게 대하고 있나요? 자신이 본능적으로 좋아하는 것, 싫어하는 것, 관심사, 나를 기분 좋게 하거나 나쁘게 하는 것 등등 아무것도 제대로 아는 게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자신에게 자꾸 무례한 행동들을 하게 됩니다. 나는 싫은데, 나는 별로 관심이 없는데, 남들이 좋다는 거, 남들이 다 한다고 하는 것을 가지고 와서 나에게 들이밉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점점 삶에 대한 만족감은 떨어지고 자신과의 신뢰와 관계가 망쳐지게 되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우리는 직관을 찾아야 해요. 직관적 식사자가 되면 생물의 당연한 욕구인 식욕을 존중하게 되고 우리가 원래부터 가지고 있던 선택권의 힘을 행사하면서 평화롭고 자연스럽게 점점 좋아지는 상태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앞으로 직관적 식사자가 되기 위한 열 가지 원칙을 설명하며 제 경험을 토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더 빨리 이 내용을 알고 싶으신 분들은 직관적 식사책을 먼저 읽어보시길 추천드려요. 올해 목표는 다이어트가 아닌 직관을 찾아서 자유롭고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걸로 합시다.